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IST 유럽연구소에 있는 김상원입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귀한 KOSEN 브릿지 포럼에 초대해 주셔서 또 연구 결과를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저는 오늘 수소 변환 및 에너지 저장 관련된 주제로 발표를 드리면서 또 저희 전반적인 연구 내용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래서 앞으로 협업을 같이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기계공학으로 미국 콜로라도 주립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저는 정통 기계공학으로 이제 전산 유체 쪽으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그래서 현대자동차에서도 가솔린 엔진을 5년간 이제 개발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유럽 연구소로 와서 현재는 신재생 에너지나 그다음에 수소 쪽으로 이렇게 연구 방향을 많이 바꿨습니다. Working area를 보시면은 이제 열 및 물질 전달 분야이고, 그리고 이제 전기화학적인 그런 실험 관련된 것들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 예, 보시는 바처럼 요즘 보시면은 모든 연구 성향이 어떤 한 분야만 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융복합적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제가 하고 있는 연구도 거의 융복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저희 연구 협력 분야는 보시는 것처럼 vanadium redox flow 배터리나 다음에 이제 연료전지, 그리고 수소 저장, 그다음에 micro reactor인데, 사실은 이 분야가 오늘 제가 이제 소개할 내용들에 대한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좀 발표 파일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빨리 소개하는 위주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독일에는 지금 커다랗게 세 가지의 내년부터 세 가지의 큰 변화가 있는데, 첫 번째는 2022년까지 모든 원자력 발전소가 다 셧다운을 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독일의 가장 큰 산업체인 자동차 산업에서 2030년까지 내연기관을 이제 거의 이제 그만두는 그런 식으로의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요. 다음에 현재 유럽에서 석탄 발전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독일입니다. 이 독일에서 2038년까지 이제 석탄을 다 phase out 하겠다는 이러한 결과 세 가지 어떤 큰 변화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세 가지 모든 변화가 다 에너지와 관련된 이슈이고, 따라서 에너지 연구는 경제적으로도 가장 큰 임팩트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다음에 산업적으로나 상용화적으로나 가장 큰 관심이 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그다음에 그 탄소 중립이나 그다음에 수소 경제 그리고 그 그린 뉴딜이라는 이런 것들이 지금 화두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유럽 연합에서는 2050년까지 온실가스를 제로로 만들겠다라는 이러한 야심찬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따라서 이런 온실가스의 배출 분포를 보면은 그 에너지 생산 쪽에서는 약 75% 정도가 나오고요. 다음에 교통이나 이런 쪽에서는 운송에서는 25% 정도 이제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이제 그 에너지의 트랜지션을, 에너지의 어떤 그 소스를 화석연료에서 신재생으로 바꿔야 한다는 에너지 전환이 지금 현재 대두되고 있고, 아울러서 가솔린이나 디젤 내연기관에서 이제 전기 모터로 바꾸자는 powertrain transition 또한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일단 먼저 어떤 식으로 이제 이런 연구들이 진행되어지고 어떤 식으로 이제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주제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로우 배터리라는 게 있는데, 사실은 플로우 배터리라는 거는 이제 그 지금 ESS용으로 많이 사용되려고 독일 유럽에서 많이 사용되려고 하는데, 가장 큰 이유는 그 리튬이온 전지 같은 경우에는 그 열폭주 현상으로 인해서 이제 조금 이 어떤 그 화재의 위험성이 있고 폭발의 위험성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지금 현재 그 플로우 배터리라는 좀 유동을 이용한 그런 그 전해질의 유동을 이용한 그 플로우 배터리인데, 사실은 이 플로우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유동이기 때문에 사실은 불이 난다는 그 위험이 전혀 없고 원천적인 그런 그 배터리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그 플로우 배터리 어떤 구조가 어떤 순환 구조로서 탱크에 전해질이 저장되고 스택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전기를 생성해내는 이런 식으로의 어떤 그 플로우 배터리의 구조가 보여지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충전과 방전 관련된 일반적인 그래프와 다음에 어떤 보면은 그 손실 관련된 부분들, 다음 전기화학적인 이런 그 Nernst equation이나 다음에 이제 Tafel plot 관련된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그 원리를 말씀드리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바나듐 redox flow 배터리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membrane이 있고 이제 양극 전해질과 음극 전해질이 있는데, 각각의 전해질에 있어서 서로 다른 바나듐의 서로 다른 그 산화수의 바나듐 이온이 지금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약 3가와 4가의 어떤 보면은 이 서로 다른 전해질이 있고, 요 사이에는 약 이제 membrane이 있어서 서로 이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요 지금 현재 그 산화수 차이가 약 1가 정도의 산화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전기를 충전을 시키게 될 경우에는 3가는 2가로 바뀌게 되고 4가는 5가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요 차이에 있는 전해 산화수 차이가 1에서 3으로 이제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증가된 2가의 산화수만큼 이 증가된 산화수 안에 에너지를 저장한다는 이런 원리입니다. 따라서 거꾸로 방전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것들이 2가가 3가로 바뀌고 5가가 4가로 바뀌면서 여기에 충전되어 있던 전기를 다시 뽑아줄 수 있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해봤는데, 장난삼아 해봤는데 플로우 배터리에다 이렇게 충전시킨 다음에 전구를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불이 실제로 들어옵니다. 예. 들어와서 실제로 전기 충전이 이제 되는, 당연히 되는 건데, 예. 그래서 개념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연료전지하고 플로우 배터리하고의 구조를 보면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거의 연료전지하고 거의 같은 구조라고 보셔도 되고, 실질적으로 polarization curve를 그려봐도 이제 충전과 방전, 지금 이거는 지금 플로우 배터리의 충전과 방전에서의 어떤 모습이 나오는데, fuel cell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방전이 fuel cell이고 충전은 수전해, 즉 electrolyzer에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연구는 지금 보통 그 많이 쓰여지는 전해질은 보통 물을 베이스로 한 수계 전해질인데, 수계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이제 물 환경 친화적인 부분이 있어서 좋긴 하지만은 여기에서 어떤 문제점들은 무엇이냐면은 이 물이 있기 때문에 전기를 가해주게 될 경우에 물 분해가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1.5V 이상이 되게 되면은 물 분해가 일어나서 어떻게 보면은 부반응이 일어나는 그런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어떻게 물이 분해되지 않게 될 것인가를 저희가 했을 때 ionic liquid를 이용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 electrochemical window가 더 넓어지는 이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 3V에서 4.4V 정도의 어떤 큰 voltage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그 장점이 이제 있고요. 그래서 아울러서 또 저희가 했던 연구의 어떤 그 분야 중에 하나는 이게 또 플로우다 보니까는 유동적인 면에서 유량이 중요하고 또 어떤 식으로 또 유동 circulation이 들어가고 또 유속이 늘어나게 되면은 또 펌프에 대한 또 소모되는 그 전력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모델링을 하고 시뮬레이션을 하는 optimization 하는 것들을 또한 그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저희가 또 구사해 보았습니다. 다음 연료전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료전지는 지금 현재 많이 사용되어지는 게 이제 보통 PEM fuel cell을 쓰고 있는데, 보통 사용되는 온도 범위가 약 80도에서 100도 범위여서 그 보통 이런 경우를 우리가 low temperature PEM fuel cell이라고 합니다. 근데 low temperature PEM fuel cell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이게 지금 왜 50도에 100도 이하로 되냐면은 그 membrane의 그 MEA에 지금 물 수분이 있어야지만이 수분이 있어야 되지만이 그 어떤 그 proton이 conductivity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온도가 100도로 낮아져야 되는 그런 그 영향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은 이거를 지금 100도 이상으로 올리게 되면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어떤 그 장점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100도 이상으로 올릴까라는 그런 연구가 많이 진행되어지고 있는데, 보통 많이 되어지는 것이 이제 인산, 그 PBI membrane에다 인산을 이제 phosphoric acid를 해서 온도를 높이는 그런 연구가 됐었는데, 여기서의 문제는 그 실질적으로 그 power density가 굉장히 낮아진다는, 온도는 올라가지만 power density가 낮아진다는 단점이 있고, 아울러서 그 어떤 그 ORR 반응이 굉장히 낮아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은 촉매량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와 반대로 다른 식으로 어떤 온도를 높이는 연구를 진행을 했었는데, 바로 이온성 액체를 이용해서 첨가함으로 인해서 연료전지의 온도를 높인, 작동 온도를 높이는 연구를 진행을 좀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지금 저희가 이제 그 impregnation 시켜서 연구를 하는 그 것들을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PBI membrane에다가 이제 어떤 식으로, 문제는 사실은 PBI membrane에다가 이 ionic liquid를 함침을 시키는데, 이 함침된 ionic liquid가 도망가지 않게, leaching out 하지 않게 하는 것이 하나의 주 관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것을 encapsulation 시키는 방법으로서 같이 이제 처음에 막을 제조할 때 같이 이제 ionic liquid로 같이 하는 그러한 연구를 저희가 했었는데, 이제 그러한 거에 대한 연구를 저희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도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가에 대해서 저희가 잠깐 그 연구를 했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도도가 저희가 이제 PBI에다가 ionic liquid를 넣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전도도가 이렇게 개선되어진 것들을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예, 온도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거는 저희 쪽에서 연구했던 그 연료전지 station 관련된 그 실험 장치적인 부분들이 있고요. 예. 다음에 metal hydride 관련된 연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Metal hydride의 수소 저장 관련된 연구는 지금 수소를 저장하는 방법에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보통 많이 사용되는 것이 이제 물리적으로 그 가스 compression이나 어떤 뭐 liquid hydrogen 쪽이 많이 이제 방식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metal hydride 관련된 그 연구를 한번 저희가 실질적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metal hydride 같은 경우에는 금속 수화물인데, 금속 수화물로 수소를 저장할 경우에는 부피에 대한 부분이 상대적으로 부피가 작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부피가 문제가 되는 것이 그 보통 그 가스탱크 같은 경우에도 보통 700바나 800바로 이렇게 압축을 시키는 이유가 부피를 줄이기 위한 것인데, metal hydride 측면에서는 이게 금속에 수소가 흡착이 되기 때문에 부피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유리하지만은 문제가 이제 금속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무게가 무거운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metal hydride가 이제 그 수소를 이제 뭐 압축을 한다거나 했을 때 이게 수소가 흡착되면서 생기는 반응이 발열 반응입니다. 이제 발열 반응이다 보니까는 이제 이게 열 전달에 관련된 부분들이 들어갑니다. 거꾸로 이제 그 수소가 방출될 때는, 탈착될 때는 이제 이게 또 그 흡열 반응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열의 출입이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한 열 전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떤 그 기계적인 분들이 열 전달에 관련된 그 연구를 진행할 때는 굉장히 좋은 그런 주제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그 metal hydride에 있어서의 어떤 저희가 이 수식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뭐 PCT, 보통 PCT curve라고 하는데 PCT 커브나 van't Hoff plot이나 다음에 이런 그 히스테리시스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수식들을 연구를 하고, 아울러서 이게 metal hydride 보니까는 이제 다공성으로 porous한 medium이 이제 있게 됩니다. 그래서 porous한 medium에 대해서 어떤 식을 사용할 것인가, 그래서 Darcy law를 사용할 것인가 아니면은 뭐 Brinkman equation 쓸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각각의 어떤 경험식이나 여러 가지 어떤 조건에 따라서 어떤 식들을 고려를 하여서 이제 보통 많이 쓰이는 게 보통 다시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요것들을 적용을 해서 이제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란타늄 니켈 5를 사용했을 경우에 이제 이런 식으로 수소가 이제 이건 탈수소화되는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모델링을 한번 해봐서 이런 식으로 수소가 되는구나. 그래서 이 어떤 연구 결과를 가지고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그 열 전달이나 이런 것들이 최적화될 수 있는 그러한 탱크의 어떤 그 용기에 대한 그 구조나 내지는 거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그 dimension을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식으로 그 열 전달을 조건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또한 저희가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예, 그다음에 micro reactor인데 갑자기 이제 왜 micro reactor가 나오느냐라는 것들이 얘기인데 사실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아무래도 제가 연구소에 있다 보니까는 이제 한 가지 주제만을 하기보다는 다양한 연구 주제를 이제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하나의 어떤 주제에 깊숙이 들어가지만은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좀 T자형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넓게 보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주제는 저희가 내년부터 하려고 하는 연구인데, 왜 그러냐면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에너지 어떤 density나 에너지 어떻게 보면은 그 밀도나 효율성인데, 그 리튬이온 배터리가 현재 가장 좋은 그런 연료 저장 매체이긴 하지만은 이거를 만약에 저희가 이 miniaturize 하게 되면은 사실은 연료전지나 electrolyzer도 역시 리튬이온 전지와 거의 더 나은 에너지 밀도를 보여주는 그런 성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큰 어떤 그 리튬이온 전지가 됐든 배터리가 됐든지 간에 저희가 어떤 그 시스템이 있지만은 실질적인 반응 자체는 바로 그 계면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극과 전해질과 그 계면에서 일어나고 거기서의 가장 weakest한 포인트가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이 바로 어떤 모든 그 효율이나 내지는 성능을 단정짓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연구를 집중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굳이 어떤 그 큰 시스템으로 하기보다는 어떤 소형으로 연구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어떤 재료적인 측면이나 저희가 어떤 어떻게 보면은 그 시간이나 재료를 줄일 수 있고 또 연구 효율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러한 거라고 저희가 이제 또한 보여지고 있고, 아울러서 또한 그 실질적으로 처음에 시작은 이제 miniaturize로 이제 마이크로 쪽으로 이제 연구를 한 다음에 나중에 그걸 통해서 breakthrough가 일어나게 되면은 그 연구 결과를 가지고 다시 upscaling하는, 다시 이제 scaling up하는 그러한 식으로 적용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하에 저희가 전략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 micro reactor 쪽으로 다시 연구를 저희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울러서 또한 micro reactor의 어떤 장점은 그 자체로서도 보면은 굉장히 작은 사이즈나 또한 가벼운 무게가 중요시되는 그런 device에 적용이 될 수 있을 거로 제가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제 electronic device를 쓴다거나 내지는 뭐 드론이나 또는 최근 많이 쓰이는 이런 그 어떤 그 이동 매체의 전원 공급용으로도 사용될 수 있을 거로 저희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고자 하는 그 연구 tool로는 이제 microfluidics 미세 유체나 또 저희가 요즘 최근에 3D 프린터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3D 프린터를 이용한 그런 연구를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생체 그 모사를 이용해서 자연이 아무래도 가장 그 뭐라 그러죠? 이제 그 가장 완벽한 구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나뭇잎을 이용한 그런 구조라거나 내지는 그런 그 나무 트리 구조의 어떤 그 연료전지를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도 많이 이제 저희가 적용을 하려고 하고요.
아울러서 저희가 잎 모양 형태로서 이런 식으로 미세 유체를 했을 때 거의 동일한 시간에 이게 이제 순식간에 이게 쫙 이제 퍼지는데 그 diffusion ratio가 굉장히 균일하게 다 이렇게 분포가 돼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시작되는 것처럼 거의 끝에 이동되는 end point speed가 거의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은 모든 그 유동 자체가 균일하게 다 퍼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균일 유동장을 이제 그 이룬다는 것이고, 균일 유동장을 이룬다는 것은 current density나 모든 면에 있어서 어떤 density가 uniform한 그런 플로우와 uniform한 그 density를 이룬다는 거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연료전지나 배터리에서도 효율적인 그런 structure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와 같은 부분들은 이제 2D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3D 프린트 이용해 가지고 3차원으로의 형상으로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기술들은 저희 연구소에서 올해 이제 특허를 이제 냈었는데 처음에 실질적으로 두 개의 어떤 그 구조가 이제 들어가서 이제 서로 다른 구조가 이렇게 해서 유동 자체가 이렇게 쭉 퍼져 나가는 이런 식으로의 어떤 그 모습이 이제 저희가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용하게 되면은 뭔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미세 마이크로 스케일의 어떻게 보면은 리액터 자체도 저희가 뭔가 이제 3D를 이용해서 좀 더 개선돼 있고 어떻게 보면은 독특한 어떤 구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저희가 이제 가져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그 지금 현재 이제 많이 이제 그 독일에서 지금 각광받고 있는 연구 주제 중에 하나가 이제 CO2 electrolysis에서 이제 CO2를 저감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CO2를 보다 더 그 가치 있는 연료로서, 즉 메탄가스나 이런 어떤 그 알코올이나 이런 쪽으로 그 전환 바꿔보자라는 그런 연구 결과, 연구 그에 대한 그 흐름들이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CO2 electrolysis도 또한 저희가 관심 있어 하는 그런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하나의 또 다른 research topic은 그 저희가 이제까지 이온성 액체를 많이 이용했었는데 이온성 액체라는 건 사실은 vapor pressure가 없습니다. Vapor pressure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리튬이온 전지 어떻게 보면 electrolyte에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이 vapor pressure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부풀어 오를 수 있는 그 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thermal runaway 자체를 어떻게 보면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좋은 해결책으로 저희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떻게 이 이온성 액체를 리튬이온 전지에다 적용하는 이런 주제도 저희가 아이디어 쪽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하고 있는 연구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그 summary 하에서 예, 발표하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은 예, 어느 질문들이든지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